우리가 화를 내면 화가 돌아오고 사랑을 베풀면 사랑이 돌아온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과응보의 법칙이다. 증오하면 그대는 증오를 받게 될 것이다. 사랑하라. 그러면 그대는 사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대는 창조하는 것만 얻게 되고 그 이외에는 어떤 것도 결코 얻지 못한다. 즉, 그대가 행한 것만 얻는다. 인생은 그대에게 요구되는 모든 것을 제공한다. 이제 그대 스스로 그것을 행하라. 그것을 직접 하는 일이다. 이 세상의 모든 원리는 인연과의 법칙입니다. 밭에 호박 싹이 텄으면 호박씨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씨는 인이며 물온도 공기는 연싹이 트는 것을 과라고 합니다. 인만 있고 연이 없으면 과가 일어나지 않고 연만 있고 인이 없어도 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인연이 만나야 과가 일어나며 과가 일어났다면 반드시 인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연을 알면 괴로울 일이 없습니다.